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의 약속대로 기독교는 이 고백 위에 세워졌기에 기독교의 기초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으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오늘날 선지자, 제사장, 왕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는 이 시대의 선지자, 제사장, 왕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는 선지자가 되어야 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 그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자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 말씀으로 믿지 않는 자들을 깨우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에스겔 3장 17절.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또한 제사장이 되어야 합니다. 기독교는 성도 개개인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리고 왕이 되어야 합니다. 왕은 세상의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를 의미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지배를 받지 말고 지배하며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삶으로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